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번 달 알뜰폰 특가 요금제 준비했는데요. 가성비 좋은 요금제를 두 가지 기준으로 선정한 열여섯 곳 업체에서 다섯 가지로 분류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소개해드리는 요금제는 이번 달 기준이며 특가 요금제 특성상 갑작스럽게 종료될 수 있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요금이 오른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용은 압축하여 영상은 아주 짧지만 가성비 요금제를 최대한 놓치지 않고 만들었으니까요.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공짜 요금제입니다. 휴대폰 사용량이 적은 분들에게 적합한 요금제로 알뜰폰 업체에서도 만 원가량 하는 요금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단 이벤트성 프로모션이다 보니 일정 기간이 지나면 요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. 무약정인 만큼 해지하면서 업체를 옮겨 다니면 평생 무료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데이터보다는 전화와 문자를 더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사용하기 좋은 요금제인데요. 일반 프로모션의 경우 언제든지 가입 가능하며 해지 전까지 만 원 이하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문자 기본 제공의 경우에는 이용 개수 제한 사항이 있으니까요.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삼 메가비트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한 요금제입니다. 최소 삼 메가비트는 사용해 주셔야 유튜브 기준 칠백이십 픽셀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하의 속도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빠른 속도인 오 메가비트 속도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이 요금제를 참고해주세요. 다음은 데이터, 전화, 문자 모두 무제한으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요금제입니다. 달마다 금액은 조금씩 다르지만 저렴한 달에는 만 원대까지 이용이 가능한데요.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다렸다가 다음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은 파이브지 요금제입니다. 파이브지 요금이 비싸 매번 고민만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칠 개월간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해당 요금제는 언제 조기 종료될지 모르고 고민은 결정만 늦출 뿐이니까요. 서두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요금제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엑셀파일 만들어 두었으니까요. 아래 링크 확인해 보시고 혹시나 통신사 요금제와 비교 중이시라면 이에 관련한 영상도 만들어 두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저희가 매주차마다 요금제에 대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
최대 현금, 최저요금 보장, 업계 최다 고객 후기. 아, 정당하게 받자.